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법 안전 장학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복지 정리까지 조금 해드리려고 하는데 우선 이제 요 반의 특징은 법안전 총정리인데 문제로 정리하는 거에 이제 큰 목적이 있어요. 그래서 문제로 전체를 한번 좀 볼 것이고, 물론 이제 법안전 이런 내용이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읽을 거리들을 제가 드리긴 할 건데 최소한으로 줄여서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문풀하고 그 다음에 수업 시간에 다루었던 내용들도 법안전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런 내용들도 이제 따로 좀 정리를 추가로 선생님들께서 매 시간 제가 수업할 때마다 좀 따로 더 추가로 해주실 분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 요 시간에는, 요 과목에서는 법 안전에서 중요한 내용들을 추려가지고 이렇게 문제로 본다는 데 가장 큰 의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가 대부분 많이 다 나왔어요. 대부분 다 나왔고, 자, 이 반의 의미는 뭐냐 하면, 선생님들께서 법안전 공부한다고 하시면서 무슨 이렇게 이제 법전 외우고 막 이렇게 관련 법 이런 거 다 출력해가지고, 그 이제 사실 그 법제처 이런 데 사이트에 가면은 출력해주는 데가 있거든. 출력할 수 있는 법령을 다 검색하면 출력하는 데가 있어요. 그걸 다 출력해갖고 제가 쌤들이 법 막 공부한다고 갖고 다니는 거 예전에 봤는데 자습실에서 이렇게 두껍게 막 법을 해가지고 그거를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차라리 공부를 안 하고 그냥 딴 걸 하는 게 낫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법 강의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몇 년 전에. 자, 그래서 관련 법을 다 출력해가지고 빈칸을 다 뚫어가지고 막 그런 거 별로 많이 나오지도 않잖아요. 자, 그래서 뭐 시간이 되시는 분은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제가 꼭 필요한 법을 좀 드릴 거고요. 나머지는 일단 누리과정. 우리 2019 개정 누리과정에서 강조하고 있는 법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누리과정, 일단 법도 누리과정이에요. 뭐든지 우리는 법대생이 아니고 모든 과목들 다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국가교육과정을 이제 그 가르치는 그런 교사가 될 거기 때문에 국가교육과정이 하나의 바이블이고 나침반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법을 공부를 하고 안전을 공부를 하셔도 뭘 공부해야 될지 왜 공부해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해야 되는지가 보여야지 공부를 할 수가 있는데 완전히 무슨 바다에서 뭐 이렇게 모래 찾는 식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법안전은 그냥 아무런 우리가 이제 수학, 과학 이런 거는 어떤 흐름을 알고 공부를 하는데 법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막 망망대해에서 헤엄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수들이 문제를 출제할 때는 어떤 생각을 갖고 출제를 하기 때문에 제가 그 방향을 잡아드리는 것에 목적이 있어요. 이 강의는, 법안전은. 자, 그래서 일단 그 방향을 좀 아시고 제가 법도 이제 물론 백지 쓰기도 드리고 빈칸 뚫기도 드리고 다 드릴 건데 그냥 이런 두꺼운 법을 막 보시는 것보다는 이제 그걸 보는 게 아무래도 외우기가 좋고 이제 기본적으로 외워야 할 사항이 있는 건 사실이지만 방향을 알고 아 이런 내용이구나 알고 이제 공부를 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자, 싹 다 외울 생각 이런 거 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법대생들도 그렇게 공부를 안 해요. 이제 로스쿨로 바뀌고 나서는 법대생들도 그렇게 안 하는데 법대도 아닌 우리가 왜 그렇게 공부를 합니까? 그렇죠? 이제 그런 식으로 공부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이 과목 역시 프린트, PDF 파일로 다 드리고, 제 과목은 몇 개 과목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PDF 파일로 다 드리고, 그리고 이제 교재를 판매하는 과목도 교재 PDF 파일을 다 올려드려요. 그래서 모든 과목은 전부 PDF 파일을 다 드리니까 그거 가지고 필요한 부분만 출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태블릿이나 뭐 이런 걸로 공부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태블릿으로 많이 봐요. 저는 워낙 많은 자료를 보기 때문에 그거를 다 출력하고 책을 사서 꼽아놓으면 완전히 헉 하고 질리고, 제가 그걸 책장을 다 지고 다닐 것도 아니고, 저도 있잖아요. 저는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책을 몇 권이 아니고 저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을 보잖아요. 그래서 필요에 의해서 저는 이제 PDF 형태로 보는 게 저는 훨씬 편해요. 태블릿으로 보고 저도 이렇게 하는데, 하물며 선생님들도 지금은 이제 거의 페이퍼가 없어지는 그런 추세거든요. 그래서 학회지 이런 것들도 요새는 전부 다 세계적인 권위 있는 학회지들부터 시작해서 국내 학회지들도 종이 발간 안 하는 데도 되게 많아요. 선생님들도 이제 PDF라든지 파일로 보는 게 좀 익숙해지시면 좋겠는데, 이제 필요한 부분은 또 종이로 출력해가지고 또 선생님들께서 손으로 쓰면서 그렇게 하시고, 대부분의 자료는 PDF로 다 보시고 선별적으로 출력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PDF로 다 드립니다. 자, 이 과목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19 개정 누리과정이 제시하는 법안전이에요. 아시겠죠? 우리가 법안전 다 볼 필요는 없잖아요. 아, 그 많은 법을 어떻게 다 보시겠어요? 그래서 2019 개정 누리과정이 제시하는 법안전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익숙하게 아는 것에 이 과목의 목표가 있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 중심으로. 자, 문제 중심으로. 그냥 법전을 달달 외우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서 1회차, 2회차, 3회차 계속 문제를 풀 거예요. 자, 문제 중심으로 본다는데 의미가 있고, 그렇게 하다 보면 공부할 분량이 되게 적어요. 아, 그래서 제 과목은 사실 공부할 분량을 최소한으로 줄여드리고, 그것도 반복해드리고, 계속해서 그냥 저절로 외워지고 반복해드리게 그렇게 이제 하는 게 목적이에요. 물론 이 시험은 만만한 시험이 아니에요. 그런데 꼭 못할 것도 아닌 시험이거든요. 초수생 합격이 되게 많아요. 자, 그래서 공부할 분량이 어떡하지 막 이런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부터 정신 차리고 쫙 하시면은 붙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이 되니까 법안전도 뭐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제가 읽을 거리들을 이렇게 드릴 거예요. 이제 그 내용들 보시고 문제 풀고 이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이 강의는 총 이제 3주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총 3회인데 3회 안에 한번 모든 내용을 다 넣어보고, 이제 불가피하면 또 보강을 좀 해야 되는데, 가능하면 제 수업에 보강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수업 시간에 맞추려고 노력을 하고, 그리고 한 타임도 한 40분 선에서 끊어서 이렇게 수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막 와 이걸 어떻게 하지 그렇게 생각은 안 할 거예요. 더구나 직강 같은 경우에는 한나절 정도 수업을 하면서 이제 주말은 쉬는 그런 패턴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인강으로 들으시는 선생님들은 나름대로의 자신의 패턴을 조정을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강의는 1시 반부터 5시 반, 요 정도 이제 수업을 하는데 통상 조금 오버타임을 해요. 그래서 한 6시에서 6시 반 사이까지 수업이 진행되는 게 보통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총 3회에 걸쳐서 수업을 하고요. 자, 제가 어떤 선생님은 이제 예전에 그 떨어졌을 때 그 선생님이 이제 처음에 막 이제 한 가을쯤에 저한테 와서 막 공부하고 떨어져갖고 그 다음에 1년 공부해서 붙고 막 이런 이제 선생님이 계셨는데, 그때 그 선생님 떨어졌을 때 저한테 뭐라고 했냐면 시험 다 끝나고 와가지고 교수님 저 가을부터 교수님하고 모고만 봤는데 법안전은 포기하고 들어갔어요. 그것만 맞췄어도 붙었어요. 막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포기하면 안 돼요. 자, 그래서 포기하는 그런 영역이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잡고 있어야 돼요. 자, 법안전 역시 그냥 망망대해서 헤엄치는 것 같으면 포기하게 되는데 과감하게 포기하시면 안 돼요. 포기하면 안 되고, 물론 공부를 아무리 해도 못 맞출 수도 있죠. 그런데 여러 문제가 나오잖아요. 그중에 어느 정도는 맞춰야 하고요. 그리고 다 맞출 가능성이 훨씬 많아요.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 작년의 경우는 이제 그랬어요. 제가 가르쳐준 데서 100% 다 나오고 그 전에도 그 전에도 다 나왔어요. 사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 법안전도 법안전이지만은 제 기본서에서 다 나왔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과감하게 포기하시는 영역이 단 하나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끝까지 하다가 안 되는 거는 점수를 좀 잃을 수는 있지만은 다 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법안전도 최대한 얇은 분량으로, 저는 이제 선생님들의 공부 분량을 좀 줄여드리려고 하는데 의미가 있거든요. 암기도 줄여드리고, 그래서 암기장 얇은 책을 드리는 것이고, 기본서도 줄여드리고, 대신에 문제는 많이 풀어봐야 돼요. 자, 이제 그런 방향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자, 그리고 이제 제가 드리는 법 같은 거 선생님들 누구나 다 찾아볼 수 있어요. 국가법령 정보센터, 법제처에서 운영하는 거 사이트인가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자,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셔가지고 검색만 하면 최신 법이 다 나와요. 그래서 그 법을 보는 방법 이런 것도 제가 수업 시간에 평소에 알려드리긴 하는데, 가장 신법을 보시면 되고요. 법이 이제 같은 유아교육법인데 법이 왜 이렇게 많아? 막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는데, 유아교육법 중에서도 가장 신법 보시면 되고요. 가장 날짜가 최근인 거.
그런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시험 치는 날보다 더 뒤에 시행되는 게 있어요. 그거는 볼 필요가 없어요. 우리가 시험 보는 날 있잖아요. 그때를 기준으로 해서 신법을 보시면 되는데 대부분은 우리가 시험 보기 전에 시행되는 걸로 다 나와 있어요. 근데 간혹가다 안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시행일이 우리가 시험 보는 날 전인 게 맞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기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다 찾아보실 수 있고 굳이 안 들어가 보셔도 되게 제가 자료를 다 드리겠지만 혹시 더 궁금한 게 있다 이러면 들어가서 누구든지 언제든지 찾아보실 수 있고 혹시나 법을 안 갖고 왔다 이러면 폰으로 다 볼 수 있어요. 자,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요 공부 내용을 좀 보시면은, 자, 제가 2019 개정 누리과정과 관련된 법안전 이런 거 짚어드릴 뿐만 아니라 문제로 이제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실전 문제 중심으로 법을 정리를 해야 기억에 남지, 그 법을 그냥 막 보면 우리가 컴퓨터도 아니니까 기억이 안 나잖아요. 문제 중심으로 봐도 기억이 날까 말까 해요, 진짜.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근데 문제 중심으로 보지 않고 그냥 막 글로 이렇게 보면 이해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글로 볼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문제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저희 모든 자료는 이제 협업을 하고 있어요. 정년 트랙 부교수급 이상의 교수진들이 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낸 문제도 있고 다른 교수님들이 낸 문제도 있고 그런데 물론 최종 정리는 제가 다 해요. 그리고 이제 대학원생들이 자료 정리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학원생들이 정리한 자료 이런 것들도 교수진들이 같이 보고 그렇게 하고 있는데 대학원생들이 자료 정리하고 교수들이 문제 출제하고 뭐 그렇게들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한 연구실에서 이제 많은 문제들을 내고 또 다른 연구실에서 문제 내고 이렇게 해갖고 제가 저도 이제 문제를 같이 내고 이렇게 같이 회의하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그런 최종 아웃풋은 제가 전부 다 확인하고 있어요. 제가 확인하고 제가 다시 정리하고 제가 다시 문제를 재배치하고 조금 수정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최종본을 선생님들께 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이 문제는 진짜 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문제 출제하는 방식과 동일하다. 그걸 기억을 하시고 대학 교수진들이 모여서 함께 협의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 교수들의 관점이 다 들어가 있어요. 각 교수들이 이제 각 영역에 대해서 저하고 생각 다른 분들도 많이 있는데 이제 각 교수들의 관점이 다 들어가 있고, 근데 이제 그분들이 무슨 생각하는지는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해설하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답을 이제 제 해답 보면 해설지하고 답을 보면은 요즘엔 제가 아예 해설지에다가 문제 해설도 막 써드리려고 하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분량이 너무 두꺼워지면 또 문제가 있어가지고 좀 약간 자제하는데, 예전에는 이론 해설 중심으로 이론을 총망라해드렸는데 보니까 선생님들께서 개인 지도를 제가 하면서 선생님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문제가 무슨 문제인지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해설을 제가 쓰면서는 문제의 의미도 써드리려고 되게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제 좀 어려운 문제들 중심으로 그렇게 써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어쨌든 이 문제들도 전부 다 대학교 수준이 함께 만든 문제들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렇게 영역을 나누어서 이제 주차별로 진행을 할 건데, 이게 이제 그 새로운 것들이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이 영역하고 좀 상관없이 다른 새로운 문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웬만하면 영역별로 sorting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지막 주에는 실전 모의고사, 이 실전 모의고사는 법, 안전, 뭐 복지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된 실전 모고예요. 완전히 그냥 실전 모고인데 법안전으로만 된 실전 모고 이렇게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수업을 할 거고요. 자, 샘플로 오늘 수업 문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완전히 법안전 문제로 이렇게 구성을 했고요. 문제는. 그리고 요거는 해설이에요. 해설. 자, 해설에 해설지인데 이게 해설 본격적인 해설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그 신체운동 건강 영역 요것과 관련해서 2019 개정 누리과정과 관련해서 법안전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런 해설을 조금 이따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체운동 건강 영역에 보면은요, 사실은 법안전은 이렇게 공부하세요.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요. 다 얘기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법안전을 공부할 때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잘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 사실 신체운동 건강에 보면은 안전하게 생활하기 영역에서 안전에 대한 법적인 규정을 모두 담고자 하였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거 무슨 말이에요? 이제부터 법안전 시험 많이 낼 거야. 이렇게 예고한 거예요. 어쩐지 요즘에 시험장 들어갔던 시험 많이 나더라. 이런 생각 좀 드시죠? 법안전을 무시하고 가시면 안 돼요. 자, 이렇게 딱 얘기하고 있거든요. 자, 조금 이따가 우리가 실제 수업할 때 이 내용을 자세하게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보면은 뭐뭐 공부해야 되는지 이미 잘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나중에 중요한 내용들 좀 보도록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요거는요, 제 교재예요. 제 교재. 제 유아교육과정 교재에서 법안전과 관련된 부분만 제가 떼서 다시 드렸어요. 요번에는. 제가 보니까 이제 제 책이 얇잖아요. 유아교육과정 책. 그래서 제 패키지 선생님들께서 모든 부분을 엄청 열심히 공부할 줄 알았는데 꼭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제 유아교육과정 과제 중에, 교재 중에서 법안전에 해당되는 부분만 떼서 드렸는데 처음 보는데 뭐 이런 <laughs> 생각이 들지 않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요 내용이 굉장히 작년에도 시험에 많이 나왔어요. 여기서. 딱 40페이지 정도 되는데 이미 제가 유아교육과정 강의에서 강의를 다 했고요. 그리고 요거를 한번 쭉 넘겨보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게 교재 형태로 법안전은 막 밑도 끝도 모르고 막 무조건 외우는 게 힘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고 이렇게 쭉 생각할 수 있게 이게 뭐지? 생각할 수 있게 쭉 써놓은 내용을 보시면은 선생님들께서 아 하고 이해가 가실 거예요. 근데 작년에도 여기서 문제가 되게 많이 나왔고 작년뿐 아니라 매년 여기서 문제가 많이 나와요. 불과 40페이지 정도로 제 기본서에 정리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유아교육과정 강의에서 제가 이미 자세하게 또 얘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요거 딱 40페이지로 묶어드렸으니까 요거를 보시기 바래요. 뭐 심폐소생술도 나오고 막 다 나와요. 전극 붙이는 위치도 다 써 있어요. 그림도 그려져 있고 다 있으니까 이제 요 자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에어컨을 틀어서 제가 목이 좀 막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요 자료도 드렸어요. 요건 뭐냐면 서울시 교육청 자료예요. 근데 법안전이 서울 다르고 부산 다르고 이런 게 아니고 다 똑같잖아요. 서울시 교육청 자료인데 요게 한 30페이지 정도 되는데 중요한 내용들만 잘 묶여져 있어요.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 자료를 이렇게 책으로 된 거 두꺼운 것만 200~300페이지 되는 거 그걸 다 볼 필요가 없고 여기 한 30페이지 정도 되는 안전을 규정해 놓은 내용만 띄어서 드렸어요. 그래서 요걸 보는 것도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래서 여기 안전계획이라든가 뭐 이런 거 안전계획을 어떻게 수립해야 하는가 뭐 이런 내용들이 있으니까 서울시 자료입니다. 이거는 제 자료가 아니고 서울시 자료예요. 자, 그래서 서울시 자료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 보면 뭐 안전교육에 대한 것도 다 모아놨어요. 유아 대상, 뭐 안전교육이죠. 유아 안전교육 뭘 해야 된다. 이런 거. 이제 이런 건 우리가 물론 아는 거지만은, 그렇죠? 아는 거지만 여기 7대 안전부터 시작해가지고 자, 중요한 내용들을 또 다 모아놨어요. 물론 제 자료에도 있지만 좀 그다음에 아동복지법에 따른 교육 이것도 이제 우리가 알긴 알지만 자, 그래서 여기 성폭력 예방 교육에 대해서 뭐 어떻게 해라 뭐 이런 얘기도 나와 있고 중요한 지침들이 여기 나와 있어요. 교직원 안전교육도 자, 우리가 이제 뭐 제가 따로 이거 다 정리해 드리긴 하지만 교직원 안전교육도 3년마다 15시간, 지금 24년부터면 27년까지다 이런 식으로 현장에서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선생님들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글씨도 크고 막 이렇잖아요. 볼 거 얼마 안 돼요. 이게 한 불과 30페이지 정도밖에 안 되지만 실제로 이걸 빡빡하게 줄여놓으면 한 2장 그 정도밖에 안 되는 분량이에요. 한번 넘겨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것도. 자, 오늘 드리는 자료들이고요.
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유아교육법으로 이제 괄호넣기 100문제를 만들었는데 일단 100문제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제가 100문제를 일단 추려봤는데 요거는 제가 문제수를 조금 줄여가지고 다음 주에 다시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유아교육법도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일단 이제 재배치했어요. 주제별로 이렇게 다시 모았고요. 모아보았고, 그 다음에 여기 괄호넣기도 난이도 하, 중, 상 이렇게 이제 좀 나누어 봤어요. 그럼 뭐 하는 빼고 중만 보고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쭉 보면 아, 이게 진짜 어렵구나, 이게 쉽구나 그런 생각이 좀 드실 거예요. 난이도별로 조금 모아 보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괄호에다가 답을 직접 다 썼어요. 이렇게 괄호 안에 이렇게 답을 써놓고 근거 조항 그리고 이제 해설 쓰고 이렇게 했는데요. 이게 100문제 정도는 제가 봐야 되지 않나 해서 했는데 100문제가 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요거는 문제를 조금 줄여가지고 제가 다음 주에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메인은 수업 내용 중에서 메인은 이 문제를 푸는 게 가장 메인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생님들께서 추가적으로 조금 보실 자료들 그런 것들도 같이 드릴 텐데 혹시 정말 시간이 없다, 나는 공부할 시간 너무 없어 이러면 가장 우선순위는 뭘까요? 문제와 해설. 요게 가장 우선이에요. 요게 가장 우선이고 이제 그 뒤로부터는 제가 이제 수업 시간마다 선생님들이 시간이 많이 없으시고 법안전에 대해서 두려움도 있으시고 이렇기 때문에 가장 메인은 일단은 제 시험 문제와 해설 자료예요. 그리고 수업 시간마다 오늘은 이제 시간이 없으면 우선순위로 뭐뭐뭐 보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수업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 하면 제가 일단 문제와 해설부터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조금 법안전은 뭐 그렇게 해설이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하다 보면은 시간이 좀 남을 거예요. 그러면 남는 시간에는 추가 자료들을 제가 쭉 리뷰해드리는 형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법안전에 대해서도 선생님들께서 요 3주 동안의 수업 요것만 잘 지나가고 나면은 아마 이제 거의 아, 하면 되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드실 거고요. 꼼꼼하게 이제 공부를 하실 분들은 제가 실전모고라든가 많은 문풀 중에 반드시 제가 매 문제풀이 강의마다 매 시간 거의 법안전도 꼭 한두 문제씩 꼭 넣거든요. 그거를 좀 오려가지고 같이 보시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 강의 같은 경우에는 3주 안에 법안전을 완전히 좀 이렇게 선생님들께서 좀 자신감을 갖는다. 그런데 굉장히 의미가 있고 말씀드렸지만 법안전이라고 해서 망망대해에서 무슨 헤엄치는 것 같은 그런 막막함이 아니고 2019 개정 누리과정이라고 하는 나침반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현장에서 진짜 쓰는 거 위주로 2019 개정 누리과정 중심으로 해가지고 법안전도 우리 유아교사의 입장에서 꼭 필요한 것들 중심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문제가 그렇게 출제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러면 법안전에 대한 두려움을 버리고 좀 재미있게 우리 잠시 후부터 공부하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한 가지 보라는 자료를 잊어버린 게 있는데, 자, 이 자료, 요거는 보장원 자료예요. 보장원에서 요즘에 아동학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요 자료까지 오늘 수업 자료로 들어가 있고, 보장원 자료 전체적인 리뷰는 제가 많이 해드렸어요. 그리고 이거 몇 년 전에 이런 것도 시험에 다 나왔었잖아요. 그렇죠? 아동의 4가지 권리 이런 것들도. 자, 보장원 자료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보장원 자료도 또 한 번 더 넣어드렸어요. 원래도 제가 보장원 자료 자주 넣어드리는데 이 보장원 자료는 제가 만든 PPT가 아니고 보장원의 PPT다 보니까 요거는 읽기 전용으로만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수업 자료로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같이 잠시 후부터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후부터 우리 재밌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